전력용 퓨즈는 어떤 전류의 차단을 목적으로 하는가? 먼저 전력용 퓨즈라는 걸 알아야죠. 이걸 파워 퓨즈라 그러죠. 파워 퓨즈, 피에프라 그러죠, 보통. 자, 파워 퓨즈인데 이거는 파워 퓨즈는 단락 전류를 차단으로, 아, 차단을 목적으로 하게 되겠습니다. 어, 이게 이제 전, 어, 전류가 이제 큰 전류죠. 그 이제 이게 여기 이제 장단점을 좀 보게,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워 퓨즈의 장점이 뭐가 있는가? 첫 번째, 소형입니다. 소형이고 경량이죠. 그런데 큰 전류를 차단할 수 있죠. 이거 뭐 싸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후비 보호, 보호 능력이 있다. 세 번째는 고속도 차단이 가능하다. 고속도 차단, 순식간에 탁 잘리는 거죠. 그 다음에 네 번째, 수리나 점검이, 점검이 쉽다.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단점도 있을 텐데 단점을 좀 한번 보도록 할까요? 단점은 이게 오작동하는 경우가 있어요. 종종 과전류에, 그죠? 과전류에, 과전류에 작동하는 경우가 있다. 그렇게 팍 나가버리는 거죠. 나가버리면 어떻게 이제 이 재투입이 불가능합니다. 재투입 불가하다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가서 갈아 끼워야지. 그죠? 자, 이런 특징이 있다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